아, 수험생 여러분들 벌써 시간이 이렇게 다가왔어요. 분명히 지금까지 걷어보지 못했던 가장 좋은 점수가 나올 겁니다. 좀 이거는 나만의 독특한 좀 공부법이다.
어떻게 하면 좀 잠을 줄일 수 있을까?
아니, 그러면 혹시 암기법 같은 거 이런 거 지금 급한 시기고 하니까 지금부터 공부해도 서울의대 갈 수 있나요? <laughs> 그래서 벼락치기 뭐 이런 것도 있을까요?
수험생 여러분들께는 아마 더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오늘은 공부의 신 공신닷컴 강성태 대표님 모셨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아, 감사합니다.
예.
아, 진심으로 영광입니다. 제가 이런 날이 더 오네요. <laughs> 네, 야, 꿈만 같습니다.
<laughs> 어, 우리 저 강 대표님 방송도 많이 나오시고 아시는 분 많으시겠지만 어, 그래도 본인 소개 간단하게 부탁드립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들에게 늘 팩트폭행 예, 해드리고 있고, 그리고 누구보다 이제 빨리 성적을 올리는 그런 공부법을 알려드리고 있는 네, 공신닷컴 대표 강성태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대한민국의 뭐 사실 공부의 신은 제가 아니죠. 네, 대표님이기 때문에 오늘 좀 어, 좋은 방법들을 알아가지고 학생들한테 좀 알려주고 싶어서 저도 이렇게 찾아오게 됐습니다.
아이고. 예,
어, 오늘 제가 좀 이제 공부법 이야기를 좀 많이 좀 질문을 드리려고 해요.
음, 음,
왜냐면 학생 여러분들 그리고 취준생 여러분들이 또 많이 영상을 보기 때문인데요.
음, 저도 물어볼 거 많습니다.
아, 그런가요?
<laughs> 예, 서로 한번 물어보죠.
네. 네. 혹시 대표님 입시를 겪으셨잖아요?
그랬죠.
요 질문이 좀 있었어요.
음,
어, 전국 몇 등이셨냐? 혹시 전국 수석 아니었냐?
몇 등, 아니요, 그렇진 않았어요.
예, 예.
근데 아, 저희 때가 제가 팔십 학번인데 저희 때가까지 그 본고사를 쳤어요.
예, 예.
그러니까 본고사라는 게 저 지금 수능하고 다른데요.
아, 예, 예.
예비고사라는 거를 대강 치고 그 다음에 자기가 지원하는 대학에 가서 그 대학이 내는 문제들을 풀었어요.
음, 네네네. 네.
그리고 그 과목이라는 게 어, 국어, 영어, 수학 이렇게 풀었거든요.
음.
그래서 어, 저희 때는 그 다른 과목들 잘하는 것보다 국어, 영어, 수학을 어, 특출나게 잘해야지 어, 자기가 원하는 대학에 갈 수 있는 그런 구조였죠.
네. 음.
근데 그때 어, 수학은 제가 참 잘하는 편이었고, 그리고 국어는 워낙 책들을 많이 읽다 보니까 어, 자연스럽게 그것도 저한테는 뭐 어렵지 않은 분야였었고요.
네. 네네. 아, 매일 읽으셨으니까.
영어, 영어는 좀 어려웠지만 어쨌든 뭐 다른 과목들과 비교해서 뭐 그렇게 떨어지진 않는 수준이어서 어, 입학할 수가 있었죠.
<laughs> 네. 오.
근데 아, 요즘 같은, 지금 같은, 아니요.
오. 그럼 못 하시는 과목이 없네요. 예.
근데 지금 같은 그런 입시 제도 하에서는 제가 과연 서울의대를 갈 수 있었을까?
어,
어, 그건 자신이 없습니다.
네. 어. 아니, 그러면은 그때 당시에는 뭐 등수 같은 게 아, 나오지 않았었나요?
글쎄요. 어, 기억은 잘 없어요.
예, 예.
예, 근데 뭐, 저, 수석 입학은 아니었죠. 확실하게.
음. 왜냐면 서울대 의대 정원이 요즘엔 뭐 백삼십오 명? 뭐 요 정도거든요.
음,
근데 보통 전국에서 거의 백 등 정도 이제 해야 들어가는 곳이다 보니까 그래도 당시에 전국에서 한 백 위권은 되지 않으셨을까요?
예. 음, 뭐 그 정도는 됐을 것 같아요. 그, 그때 보면은, 어, 그때는 그 서울대 같으면 의대가 제일 높은 중에 하나였고요.
아, 그 정도는 가볍게, 네. 네네.
비슷하게 높은 곳이 그때 어, 자연대 물리학과였던 걸로 기억해요.
아, 그쵸. 그때는.
예, 그, 그렇게 아마 앞서거니 뒤서거니 이런 정도였었어요.
음.
음, 그래서 그 뭐 물리 쪽에 관심이 많은 분들, 기초의학, 기초과학 연구에 관심이 많은 분들은 물리학과를 가고, 그리고 좀 더 그 직접적으로 사람들을 도울 수 있는 의학에 관심이 많은 사람들이 의대를 간 거죠.
네네네. 네. 그러면 요즘 입시를 진짜 치르신다면 전국 몇 등 정도 네, 예상하시나요?
음. 아, 글쎄요. 저는 자신이 없네요.
아, 네.
저는 저 이렇게 객관식이라든지 또는 빨리 문제를 푸는 것보다는 어, 꽤, 꽤 어려운 주관식 문제를 잘했어요.
예, 예. 네. 제가 또 객관식 문제 수능 요런 거는 제가 또, 네, 자신이 있거든요.
아, 그렇구나.
저한테 오시면 제가, 네, 일 년 안에 제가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예, 진짜 공신이네요.
<laughs> 네, 농담이고요. 혹시 하루 동안 가장 오랜 시간 공부를 해보신 경험이 뭐 통틀어서 한 몇 시간 정도 공부를 해보신 적이 있나요?
저는 그래도 엉덩이가 무거운 편이어서 한 번 앉으면 뭐 열 시간도 앉아 있을 수 있거든요.
네. 네네.
어, 옛날도 그랬고 지금도 사실은 <laughs> 마찬가지고 예, 예.
아, 정말요?
거기다가 요즘은 마라톤에서 체력까지 좋아서 졸지를 않아요.
<laughs> 네.
<laughs> 근데 어, 그 학생 때는 제가 졸음이 많아서요.
예, 예.
아마 한 열 시간 정도 앉아 있다가 보면 졸다가 다시 깨서 공부하고 아마 그랬던 것 같아요.
아, 예, 예.
어, 근데 하루에 공부한 뭐 제일 많은 시간은 한 스무 시간은 되는 거 아닐까 싶어요.
하루에 스무 시간이요?
예, 예. 근데 중간에 이렇게 다 이렇게 연속해서 집중은 못하고, 그때는, <laughs>
네. 예, 아니, 그래도 이십사 시간 중에 이십 시간을 공부를 하면은 아니, 이게, 네. 그래 보신 적 있으세요? 아니, 이게 지금 다들, 네.
아니, 근데 제가 그때는 제일 고민이 잠이 많은 거였어요.
다들 깜짝 놀라고 있어요. 예, 예. 아, 그쵸. 예.
그래서 어떻게 하면 좀 잠을 줄일 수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친구 한, 한 사람이 커피 일곱 잔을 연속해서 마시면 그러면 막 정신이 말똥말똥해져서 밤에 잠이 안 온대요.
오, 예. 예, 예. 네. 아니, 네. 네. 예, 예.
그래서 그 친구 말대로 이제 잠이 오기 시작할 때 커피 일곱 잔을 마신 거예요.
네네.
그러니까 배가 따뜻해지면서 잤어요.
아, 아, 커피를 일곱 잔 따, 뜨끈한 걸 먹으니까 이제 속이 좀 <laughs> 따뜻해지고.
예, 아유, 하도 따뜻해서 잤죠.
아,
<laughs> 그 정도로 잠이 많았습니다.
야, 아니, 근데 어떻게 서울대 의대를 들어가시고. 아니, 그러면 잠을 그러면은 극복하신 뭐 방법이 없어.
아니요, 극, 극복은 못했어요. 그러니까 그때는 어, 사당 오락이라고 해서 네 시간 자면 그래도 서울대 합격할 수 있고 다섯 시간 자면 떨어진다 그랬거든요.
아, 진짜? 아, 맞아요, 맞아요. 예. 예, 예. 맞아요.
근데 제가 네 시간은 못 자겠더라고요.
아니, 왜 그 유명하잖아요. 왜 저는 뭐 정치 잘 모르지만 이제 뭐 국회에서 뭐 조시는 분도 계시고 뭐 이런 걸로 알고 있는데 엄청 거기선 조신 적이 없으시잖아요.
아, 예, 예. 아, 저는 한 번도 없죠. 아, 저는 저 마라톤 시작한 다음에 체력이 좋아져서 어, 한 번도 공개석상에서 존 적이 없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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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제가 지금까지요. 무수히 많은 수능 만점자들은 뭐 매년 제가 이제 유튜브에 뭐 인터뷰를 해서 같이 방송을 하고 어떻게 공부했는지 얘기를 듣고 하는데 하루에 이십 시간을 찍었다.
음,
이건 기록이거든요. 네. 야, 지금 이건 사실 대단한 정신력, 아무리 물론 다 계속 집중이 유지되진 않을 테지만, 예.
어, 계속 집중은 못하죠, 사람이.
어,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그래도 한 스무 시간 앉아 있었던 것 같아요. 제일 길게는.
음. 근데 공부를 하시면서 좀 이거는 나만의 독특한 좀 공부법이다.
음,
그러니까 남들이 하는 뭐 뻔한 게 아니라 좀 요거는 <laughs> 나만 써먹은 방법.
음. 아, 그, 어, 저는 저 기본을 제대로 닦으면 그러면 그게 자연스럽게 다른 모든 분야에 적용이 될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지고 있어요.
요런 거 혹시 있을까요? 네네. 네네.
그래서 그 처음부터 문제풀이부터 시작하는 것보다는 가장 기본적인 부분부터 완전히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편이거든요.
네. 아, 기본 개념, 개념 공부를, 예.
예, 그렇, 그렇습니다. 그래서 뭐 예를 들면 뭐 어떤 예가 좋을까? 컴퓨터를 처음 배운다고 칠 때 어떤 사람들은 그 어, 아래 한글부터 사용법을 배우는 사람이 있고요.
네네. 네네.
어떤 사람들은 그 전에 그 뭐 윈도우라든지 그런 오에스를 사용법을 먼저 배우고 나서 그 아래 한글 사용법을 배우는 사람이 있다고 쳐요.
음, 네네네. 예, 예.
근데 보면 단기적으로는 아래 한글부터 사용법 먼저 배우는 사람이 빨리 무슨 일을 시작할 수 있죠.
음, 네네네.
그런데 그 가끔 컴퓨터에 문제가 생기기 마련인데 그럴 때는 어떻게 해결을 못해요. 주위에 물어보다 보면 작업이 늦어지죠.
아,
그런데 정말 기본적인 그런 운영체제에 대한 이해를 가지고 응용 프로그램들을 쓰다 보면 여러 가지 문제가 생겨도 자기가 바로바로 해결이 가능해요. 기본에 대한 그런 이해가 있으니까.
음, 네네네.
그러니까 결국은 조금 중장기적으로 보면 그 사람이 더 앞서가게 마련이라는 그런 믿음이 있어요.
음,
그래서 그 의과대학이 공부가 아마 사람이 할 수 있는 공부양 중에 제일 많은 게 의과대학 공부거든요.
음. 아, 그쵸. 그게 진짜 힘든 공부잖아요.
근데 그때도 어, 족보라는 게 있었어요. 그러니까 선배들부터 내려오는 어, 예상 가능 문제들이 이렇게 뭐 문제집 형태로 돌아다녔는데
그쵸. 아니, 의대는 사실 족보 없으면은 공부 못 하는 거 아닌가요, 거의?
저, 저는 족보 안 보고 예, 그 제대로 교과서 봤어요, 사실은 그때.
족보를 안 보셨다고요? 예. 아니, 그러면 됩니까?
근데 제가 족보를 안 보고 싶어서 안 본 게 아니라 그 제대로 교과서라든지 또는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이렇게 이야기해 주는 것들 필기 충실히 해서 그거 외우고 나면 족보를 풀 시간이 없었어요.
예.
근데 어쨌든 그 서울의대에서 십 등 안에 졸업했으니까.
네. 아니, 네. 아니, 이게 뭐, 아니, 의대 공부는 사실 잘 모르시는 분도 계실지 모르겠는데, 족보거든요. <laughs> 족보가 워낙에, 왜냐면 의대 공부가 워낙에 분량이 많고 너무 광범위하고 깊이가 있다 보니까 사실 이제 교수님들께서도 뭐 이렇게 족보나 아니면 선배들 사이에 내려오는 그걸 통해서 이제 공부를, 이 중요한 부분이 이제 정해져 있으니까요.
예, 그렇죠.
족보를 보면은.
음,
그걸 이제 공부하고 뭐 시험에 가고 하는 뭐 그런 게 사실은 그냥 말 그대로 의대 공부나 다름이 없는데, 근데 그거를 교과서 그냥 다 공부를 하셨다는, 예.
음, 음. 아니, 다는 아니고 주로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이렇게 이- 저 이야기해 주는 내용들이 제일 중요하니까요.
예, 예. 아, 그리고 족보를 안 봤다는 거는, <laughs> 네.
근데 족보를 보면 단점 중에 하나가 정확하게 그대로 그 문제가 나오면 백 퍼센트 맞추는데 조금만 이렇게 달라지고 보기가 달라지면 그러면 풀 수가 없어요.
음, 아, 예. 아, 그쵸.
그거는 기본적인 그 교과서라든지 어, 수업 시간에 가르쳐 준 거를 알지 않으면 어, 그러면 그거 맞출 수가 없는 거죠.
예, 예, 맞아요. 네네.
어, 그런 원리거든요.
네. 아, 근데 이 이야기를 사실 공신들도 많이 하긴 합니다. 그러니까 뭐, 어려운 응용 문제 이런 거를 사실 잘 풀 수 있으려면은 오히려 기본 개념이 이게 이제 탄탄하지 못해가지고 못 푸는 경우가 의외로 많, 많아서 그 같은 맥락으로 말씀해 주시는 것 같은데요.
음, 음, 예. 음.
너무나도 중요한 어떤 공법 말씀을 해주신 것 같은데.
그 의과대학 공부가 양이 어느 정도냐면 제가 고삼 때 공부했던 양보다 어, 본과 일 학년 때 들어가니까 그 양의 거의 뭐 몇 배 이상이 된 것 같아요.
네네. 어, 그쵸. 예.
책 두께가 본과 일 학년 때는 이 정도였는데 본과 이 학년 되면 이 정도가 돼요.
네.
근데 본과 삼 학년이 돼서 내과, 외과 이렇게 진료 과목을 배우게 되면 책 두께는 똑같은데요.
네. 네.
일 권, 이 권, 두 권이 돼요. <laughs> 그래서 거의 사람이 그 외울 수 있는 그 한계를 넘는 경험을 하게 되거든요.
아, 그렇죠. 저도 워낙 많이 듣긴 했는데.
예, 왜냐하면 의대는 거의 다 암기가 암기니까요, 사실.
아, 예.
그래야 응급실에서 환자가 왔을 때 바로 생각해내서 환- 생명을 구할 수 있으니까요.
예, 예. 음,
뭐 어떤 복잡하고 그런 개념이라기보다 암기거든요. 그 수많은 뼈 이름이라든지 수많은 어, 그 세균 이름이라든지 또는 수많은 병의 이름, 수많은 약의 이름 이런 거를 다 외워야 되거든요.
음. 네. 네네.
암기는 저 하면 할수록 늘더라고요. 계속 느는 게 암기 능력이에요.
어, 그래요? 오. 아니, 그러면 혹시 대표님, 암기법 같은 거, 이런 거 좀 써먹을 수 있는, 쓸 만한 게 있을까요?
글쎄요, 저 같으면 그러니까 이렇게 어떤 병의 증상이 열 개가 있거든요.
네네네네.
이런 식으로.
예.
그럼 열 개를 다 외우려면 너무 힘들잖아요.
네네네.
그래서 저 나름대로는 논리 체계를 갖춰서 이- 이해를 하면 금방 외워지는 거예요.
네. 아, 이해를 하면 그렇군요.
예, 그래서 뭐 예를 들면 그 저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증상으로 뭐 그 발열, 기침, 뭐 두통 뭐 이런 증상들이 있잖아요.
예. 네네네. 네네네.
그러면 이걸 분류를 하고 순서를 바꿔놓는 거죠.
네.
그러니까 몸 전체 증상, 뭐 발열, 그죠? 그 다음에 머리는 저 두통, 그 다음에 그 이- 이쪽은 기침, 그리고 뭐 이쪽은 가슴 답답함 이런 식으로 그런 식으로 예, 예, 순서대로 체계를 세워서 어, 저 외우기보다 그, 그걸 딱 이해해서 머릿속에 있으면 자연스럽게 그 열 개 증상을 다 말할 수 있어요.
네. 아, 이렇게 순서대로 체계를 세워서, 음,
아, 그런, 그런 식으로 모두 다 저는 외웠죠.
네. 어, 그건 대표님 머리가 좋아서 그렇게 잘 외우실 수 있었던 거 아니었는지 생각도 드는데요.
네.
뭐 그럼 벼락치기 이런 거 혹시 이런 거 왜냐면 제 질문 중에 <laughs> 네, 이런 질문도 있었습니다. 어, 수능 십 일 남았는데 지금부터 공부해도 서울의대 갈 수 있나요? <laughs> 이런 말도 안- 이런 질문을 하면 안 되죠.
<laughs>
진짜 공부를 했어야지. 어쨌든 뭐 지금 급한 시기고 하니까 수험생들이 오죽 답답했으면.
어,
그래서 벼락치기 뭐 이런 것도 있을까요? 왜냐면 의대는 벼락치기 사실 하잖아요.
아이, 그럼요. 거의, 거의 매일 벼락치기 인생이었는데, 예.
아, 네.
근데 아, 거기서 중요한 게 이런 것 같아요.
네네.
그, 뭐라고 하나. 제가 공부할 분량이 며칠 걸리는지는 다 보면 알잖아요.
아, 대충 계산해 보면, 예.
예, 대충 계산해 보면, 특 크게 보면 사람이 두 가지로 나뉘더라고요.
네.
한 사람은 완전 자포자기해서 나머지 이틀도 놀아서 완전히 망치는 사람.
네네.
또 다른 사람은 뭐 과거를 바꿀 수는 없잖아요. 과거 후회, 후회해봤자 그거는 시간만 낭비할 뿐이지.
네네.
그러니까 오히려 내가 남은 기간 동안 할 수 있는 것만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한다. 그리고 그 결과는 정말 운명에 맡긴다. 그래서 만약에 출제자와 어, 호흡을 같이 하면은 운 좋게 <laughs> 그러면 어, 저 공부한 양보다는 성적이 좋을 테고 뭐 안 그러면 더 나쁠 수도 있는데 뭐 그건 받아들이는 거죠.
음. 네네네. 네. 네.
그렇게 하면은 오히려 남은 이틀 동안 절반이라도 제대로 확실하게 저 이해하고 갈 수는 있잖아요.
네. 네.
그래서 저는 후자의 그런 마인드였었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그 벼락치기를 할 때도 그렇게 저 옛날에 내가 저 버렸던 시간들 후회하는데 쓰지도 않고 또 어차피 내가 다 못 보고 갈 텐데 하고 계속 불안한데 공부할 때는 그 시험 결과 내가 불안한다고 뭐 좋은 결과가 나옵니까?
네. 네네.
그것도 잊어버리고 지금 이 순간 현재 내가 하는 일만 충실하면 되거든요.
음. 네.
그러니까 그 마라톤 할 때 그런 경험을 또 많이 해요.
네네.
그래서 내 목표 지점이 저기 한 이 킬로미터 지점에 있는 다리까지 내가 뛰겠다.
네네.
그럴 때 다리를 보고 뛰면 너무너무 힘들고 지쳐요. 가도 가도 이렇게 가까워지지를 않거든요.
예.
이 킬로미터가 생각보다 먼 거리여서요.
예.
그래서 그럴 때 멀리 있는 목표만 바라보면 지치는데 그럴 때 제가 하는 요령이 제 발을 봐요. 제 발이 예, 한 걸음 한 걸음 이렇게 그 땅을 짚고 앞으로 나가는 거를 집중해서 발을 보다 보면 어느 순간에 그 목표 지점에 가게 돼요.
발을요? 예. 음.
그렇게 지금 이 순간만 열심히 하면 그게 저 힘든 그런 상황을 그래도 극복할 수 있는 그런 힘을 주더라고요. 멀리 있는 목표만 바라보고 계속 가면 어, 가도 가도 도달할 수 없을 것 같아서 오히려 절망감에 빠지니까.
음. 음. 방금 안 대표님께서 해주신 말씀이 너무나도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많은 학생들이 이미 지나버린 거에 너무 많은 미련을 가지고 있는 경우가 많아서 지나, 바꿀 수 없는 거는 잊어버리고 내가 바꿀 수 있는 거에 집중하는 게 음.
음,
정말 이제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아, 수능 시험은 또 좀 벼락치기가 있거든요. 어, 벼락치기라고 한다면 뭐냐면 이제, 어, 이비에스 연계 이런 게 있어요. <laughs> 요즘에는 어, 좀 이게 취지에는 잘 맞지 않는데 이비에스에서 일정 부분 그 나와요, 문제가.
음, 예. 음, 음,
어, 수능 취지에는 좀 안 맞는다고 생각은 하지만, 근데 특히 연계가 잘 되는 게 뭐냐면 수능 문학 파트랑 이제 수능 영어에서 이비에스에 나온 지문이 거의 그대로 나오는 경우가 있거든요.
음.
근데 이게 시간을 엄청나게 단축할 수가 있어요.
아,
그러니까 그래서 임박해서 그 문학 작품들을 뭐 주제까지 알고 가면 더 좋고, 익숙해지고 난 다음에 시험을 딱 가면 내가 아는 지문이 딱 나왔다 그러면은 어, 거의 안 읽고 풀기도 하거든요. 그러면 시간을 뭐 오 분, 십 분 이렇게라도 세이브할 수 있어서 다른 문제 더 풀 수 있고, 사실은 지금 정말 며칠 안, 안 남은 시점에서는 이비에스를 통해서 어, 수능 문학이랑 영어 파트에 좀 이렇게 예, 연계율이 칠십 퍼센트 정도 아직까지 되니까 그걸 활용하는 게 네, 좀 당장 효과를 볼 수 있는 벼락치기가 될 수는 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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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벼, 벼락치기 요령이네요.
네네.
그리고 또 수험생들한테 가장 중요한 게 어떻게 컨디션을 잘 유지하는 거 아니겠어요?
네네.
뭐 저 같으면 마라톤으로 제 컨디션을 계속 잘 유지하고 있는데 수험생들은 어떻게 하면 최상의 컨디션을 유지하고 또 당일 시험 치는 날 시험에 임할 수 있을까요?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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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큰 시험이 얼마 안 남은 시점에서는 뭐 제가 많이 말씀드리기도 했지만 그냥 시험 날과 똑같이 며칠 동안 살아야 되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뭐 수능이라고 한다면 수능 전날 잘 그 시간에 잠들고 일어날 그 시간에 일어나서 뭐 그날 먹을 아침 식사로 똑같이 먹고 국어 시험 시작할 때 국어 공부하고 쉬는 시간 똑같이 하고, 이게 실제로 해보면은 시험장에 갔을 때, 어, 맨날 해던 그 방식이다 보니까 별로 이제 당황하지 않게 되고요.
음. 아, 그렇군요.
컨디션 뭐 저 같은 경우는 뭐 <laughs> 네, 힘들거나 그러면 어, 러블리즈 노래를 듣거든요.
음,
대표님 가끔씩은 러블리즈 노래도 네, 블랙핑크도 있고요.
음, 음. 예.
네.
얼마 전에 다큐멘터리도 나왔죠.
아, 어, 그것도 보셨구나.
예, 그럼요.
네.
네 명.
아, 네. 아, 네 명인 것도 알고 계시는군요. 네.
아니, 저는 마라톤 할 때 레이디 가가를 잘 들어요.
아, 레이디 가가를 들으셨어요?
예, 그러면 뛸 때 그 발걸음 이렇게 저 폭하고 그 리듬이 너무 잘 맞아요. 에스엔에스 통해 가지고 학부모님들한테 받은 질문이 여러 개가 있는데 두 개 정도만 한번 물어보면 좋겠다 싶어서요.
네네. 예, 예. 네네네.
저 보면은 우선은 첫 번째 질문이 그 옥수동에 사시는 고삼 수험생 자녀를 둔 어머니가 이렇게 물어보셨어요. 안녕하세요. 고삼 수험생 엄마입니다. 잘 아시겠지만 지금 고삼 애들이 사실 공부를 거의 못했잖아요.
네네.
예, 코로나 때문에.
예.
지금 수시 접수한 것 중에서 떨어진 데도 있고 최저 등급 맞춰야 되는 학교도 있는데요.
아, 예, 예.
수능을 생각해보면 지금 재수생들과 비교했을 때 경쟁이 안 될 것 같아서요. 지금 걱정이 좀 많아요.
네.
그래서 실수라도 최소화하고 싶은데 실수 줄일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음. 아, 이거 되게 좋은 질문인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올해 수능 시험은 어, 난이도가 그렇게 높지 않을 거라고 모든 전문가들이 예측하고 있거든요.
아,
어, 왜냐면 이제 코로나 때문에 수업 자체가 제대로 진행이 안 됐어요.
그럼요.
그래서 어렵게 낸다는 거는 사실 그 불가능하거든요.
음,
게다가 이제 뭐 재수생과 형평성 이런 것도 있고. 그래서 서울대 입시조차도 수시의 최저 등급을 원래 이 등급이었는데 이제 삼 등급으로 낮췄어요.
음, 음,
그런 움직임이라서. 근데 이렇게 수능이 조금 쉬워지면 더 중요해지는 게 실수 줄이는 거거든요.
음, 그렇죠.
실수 안 하면 이제 뭐 큰일 나니까. 근데 실수 잡는 많은 방법들이 있는데 지금 이 시점에서 쓸 수 있는 거는 어, 내가 실수했던 거를 좀 모아요. 공신들은 뭐 실수 노트라고도 하는데 그거를 이 보는 타이밍이 중요한데 언제 보냐면 해당 과목이 치러지기 직전 쉬는 시간에 그걸 딱 보는 거예요.
아, 아, 그래요?
아, 그러면 내가 모의고사 때, 아, 이거 내가 그때 실수했지.
음,
이거 내가 이거 잘못 읽었지. 하고 나서 시험지를 딱 바로 받게 되잖아요.
음,
그러면 비슷한 게 딱 나왔을 때, 아, 옛날 내가 실수했던 거니까 정신 차리고 봐야지 하면서 실수를 안 하게 되거든요.
음,
그래서 직전에 이렇게 실수했던 거를 한 번이라도 확인하고 딱 시험지를 받게 하는 거, 이게 아마 지금 현재로서는 가장 확실한 방법인 것 같아요.
음.
아, 수험생 여러분들 벌써 시간이 이렇게 다가왔어요. 어, 수능 시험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지금 아마 많이 불안해 할 거고 또 이거 해야 될까 저거 해야 될까 되게 마음이 이제 싱숭생숭 할 텐데요. 음, 여러분들 뭐 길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아까 안 대표님께서도 말씀해 주셨는데 멀리 있는 거를 생각하는 것도 물론 필요할 때가 있지만 지금 당장 나한테 부족한 부분 그걸 찾아서 또 그 지금 나한테 주어진 한 시간 아니면 하루 그거에 집중해서 어떻게 하면 이 시간을, 이 한 시간을 최고의 한 시간으로 보낼 수 있을까? 마치 마라톤 할 때 바로 내 앞에 보이는 한 걸음 한 걸음에 최선을 다하듯이 그렇게 시간을 조금씩 채워나오고 내 부족한 부분을 메꿔 나갈 수 있다면은 여러분 아마 시험에서 분명히 지금까지 거둬보지 못했던 가장 좋은 점수가 나올 겁니다. 여러분 분명히 그렇게 될 거예요. 할 수 있습니다. 화이팅!
여러 가지 저도 참 깨달은 점이 많은 어, 그런 좋은 대화였습니다. 그리고 어, 수험생 여러분들께는 아마 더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어, 컨디션을 어떻게 유지하고 어떻게 실수를 줄일 것인가. 어, 그런데 정말로 중요한 거는 어, 자기 마음가짐 같습니다. 어, 지금 많이들 어려우시잖아요. 그러니까 어, 공부도 어렵지만 코로나십구 때문에도 그 상황도 더 어렵고 거기다가 이제 수능을 앞두고 있는 수험생들이면 더 스트레스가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저는 제일 중요한 게 그 자기 마음가짐 같아요. 자기 마음이잖아요. 자기 마음은 자기가 다스릴 수 있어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자기 마음을 다스릴 수 있는 사람들이 어, 그런 수능 성적과 관계없이 이 인생을 참 잘 살아갈 수 있게 되고요. 아무리 성적이 좋은 사람도 자기 마음 잘 못 다스리는 사람은 굉장히 불행한 삶을 살게 됩니다. 어, 그래서 정말 내가 열심히 그런 공부한 그런 노력들을 어, 이번에 어떤 결과가 나오든 어, 받아들이고 어, 다시 한 번 더 어, 거기서 도약할 수 있는 뭐 그런 생각들을 하면서 계속 이렇게 뭐 여러 가지 어려운 점들 헤쳐나가시면 그러면 반드시 또 더 좋은 어, 그런 결과들을 또 얻으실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여러분들 힘내십시오.
수시에서 훨씬 중요해진 게 뭐냐면은 내신 성적, 중간기말고사 성적이 정말 <laughs> 너무나도 할 게 많아서 학생 혼자서는 너무 힘든 게임이 됐다는 게, 교육은 없고 정치만 있다는 생각이 어느 순간 들더라고요.
예.